베드로 사도의 참 훌륭한 권고가 있습니다. 베드로전서 오 장 오 절인데요. 겸손으로 허리를 동이라. 어느 한 미국 선교사가 작은 과자 봉지 하나를 가지고 있다가 큰 교훈을 얻었답니다. 이분은 도미니카 공화국에서 사역을 하던 분인데, 이 선교사가 어느 날 저녁에 교회 모임에 과자 봉지를 여는 순간에 잘 알지도 못하는 어떤 여자가 손을 뻗어서 그 과자 봉지에서 과자를 집어갔답니다. 그랬더니 금방 또 다른 사람들도 똑같이 했대요. 선교사가 어떻게 저렇게 무례할 수가 있냐고 생각을 했습니다. 그렇지만 금방 자기 자신의 생각을 부끄럽게 여겼다고 합니다. 자기가 섬기기로 한 도미니카 공화국 문화를 아직 올바로 이해하지 못했던 것이에요. 미국처럼 개인주의, 개인주의적인 그 성향이 있는 미국과 달리 도미니카 공화국에서는 삶의 모든 것이 공동체 중심이었답니다. 물건이나 음식이나 무엇이든지 나누는 것이 다른 사람과 서로 관계를, 좋은 관계를, 친한 관계를 맺는 그 하나의 방식이었답니다. 그 선교사의 방식이 더 나은 것이 아니고 그저 다를 것뿐이었습니다. 그리고 이런 나의 모습을 깨닫게 되어 무척 부끄러웠다고 이렇게 선교사가 고백을 했습니다. 자기 편견을 인식한 후에 비로소 다른 사람들과 함께 나누는 것이 그들을 더 잘 섬기는 방법이라는 것도 알게 됐다고 합니다. 베드로 사도는 교회 지도자들에게 말하면서 다른 이들을 겸손으로 대하라, 이런 교훈을 가르치셨습니다. 장로들에게 맡겨진 양떼를 지배하려고 하지 말고 섬기라고 권고를 했었던 겁니다. 또 젊은이들에게는 장로들에게 순종하고 다 서로 겸손으로 허리를 동이라 계속 겸손 얘기를 했습니다.
베드로 사도가 선포한 것처럼 하나님은 교만한 자를 대적하시되 겸손한 자들에게는 은혜를 베풀어 주신다. 그러므로 하나님의 능하신 손 아래서 겸손하십시오. 때가 되면 여러분을 높여 주실 것입니다. 이렇게 말씀하셨어요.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를 그분과 다른 사람들 앞에서 겸손하게 살도록 도와주시길 바랍니다. 여러분은 어떤 문화적 편견을 갖고 계시나요? 어떻게 하나님께서 그 모습을 변화시켜서 겸손하게 모든 사람들을 섬길 수 있게 도와주실까요? 겸손을 가르쳐주신 하나, 가르쳐주신 하나님 아버지, 다른 사람들을 향한 우리의 교만을 하나님의 겸손한 사랑으로 바꾸어 주시옵소서. 아멘.